정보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에서 빠지는 법이 없는 데이터베이스. 그러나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대한 개념이 없이 만들다 보면 제대로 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만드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본격적인 빅데이터 시대에 접어들면서 데이터 분석 수요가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데이터베이스 구축에 필요한 효과적인 방법론과 모델링의 중요성이 더욱 확대될 전망인데요. 데이터 구조 및 규칙을 논리 E R 다이아그램을 통해서 명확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마스터하실 수 있는 기회, 바로 지금입니다. 시너지링즈 오재우 대표이사님과 함께 데이터베이스 정규화 수행 과정을 통해 데이터베이스의 품질을 보장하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체 및 관계 상세화 방법, 논리 E R 다이아그램 작성 방법, 데이터베이스 정규화 방법, 논리 데이터 모델 품질 검증 등 실제 학습자가 직면할 수 있는 문제를 큐 앤 에이로 풀어드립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은 논리 개체와 관계를 도출하고 정의하며 E R 다이아그램으로 도식화하는 방법과 데이터베이스 정규화를 수행하여 데이터베이스의 품질을 보장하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.